천구백삼십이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의 포화 속에서 살아남은 호주의 퇴역 군인들은 정부의 약속을 믿고 서부의 척박한 땅을 개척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을 기다린 것은 영광이 아닌 대공황의 칼바람과 지독한 가뭄이었다. 농부들의 희망이 메말라 갈 때쯤 거대한 불청객들이 지평선 너머에서 몰려왔다. 바로 이만 마리에 달하는 거대한 에뮤 군단이었다. 타조와 비슷한 이 거대한 새들은 번식기를 맞아 먹이를 찾아다니다가 농부들이 피땀 흘려 가꾼 드넓은 밀밭을 발견한 것이다. 에뮤들에게 밀밭은 거대한 뷔페나 다름없었다. 단단한 울타리도 거침없이 무너뜨리며 농작물을 닥치는 대로 먹어치우고 짓밟았다. 절망에 빠진 농부들은 정부에 간절히 도움을 요청했다. 참전 용사였던 그들은 자신들에게 익숙한 무기, 바로 기관총을 지원해달라고 요구했다. 호주 국방부 장관은 이를 병사들을 위한 좋은 사격 훈련 기회로 여겼다. 결국 지. 피. 더블유. 메러디스 소령이 이끄는 왕립 호주 포병연대가 루이스 기관총 이정과 일만 발의 탄약을 가지고 파견되었다. 역사상 가장 기묘한 전쟁, 인간과 새의 전쟁이 공식적으로 시작된 순간이었다. 십일월 이일 첫 전투의 막이 올랐다. 군인들은 약 쉰 마리의 에뮤떼를 발견하고 조심스럽게 매복했다. 승리는 당연해 보였다. 하지만 기관총이 불을 뿜는 순간 상황은 예상과 다르게 흘러갔다. 에뮤들은 총소리에 놀라 혼비백산 흩어졌는데 그 속도가 무려 시속 오십 킬로미터에 달했다. 흩어진 에뮤들은 마치 훈련받은 게릴라 부대처럼 각자 다른 방향으로 내달려 조준을 불가능하게 만들었다. 군인들은 수백 발의 총알을 쏟아부었지만 쓰러진 에뮤는 고작 몇 마리에 불과했다. 메러디스 소령은 트럭에 기관총을 설치해 추격전을 벌이는 등 전술을 바꿔봤지만 덜컹거리는 비포장도로 위에서 재빠른 에뮤들을 맞추기란 불가능에 가까웠다. 오히려 에뮤들은 작은 무리로 나뉘어 군인들을 농락하며 피해를 키워나갔다. 이 우스꽝스러운 소식은 언론을 통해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이 사건을 에뮤 대전쟁 The Great Emu War이라 부르며 조롱하기 시작했다. 일주일간의 전투 끝에 수천 발의 총알을 소모했지만 공식적인 에뮤 사살수는 백 마리도 되지 않았다. 결국 호주 국방부는 여론의 뭇매를 이기지 못하고 철수를 명령했다. 인류가 새와의 전쟁에서 공식적으로 패배를 인정한 것이다. 이 사건은 자연의 힘을 얕본 인간의 오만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 보여주는 역사상 가장 황당하고도 교훈적인 이야기로 오늘날까지 회자되고 있다.